늙은 어머니의 일기를 보면서 한석산. 부모가 되어보니 부모 마음이 보이더라. 아들 아들 하면서 다들 다 퍼주고 아쉬울 땐 딸 찾고 정작 사랑도 돈도 다 준 아들은 모른 척 하는 현실. 누구나 살면서 아픔을 겪기도 하고 어느 가정이나 말 못할 사정은 있다. 부모에게 애난 자식이 몇 있을까 싶다. 자식 비위 맞추다 다 퍼주고 노년에 자식 짐이 되지 말고 뭐든지 적당히 하는 것이다. 부모를 마지막으로 모시고 사는 세대, 위 아래 다 책임지다 잿불같이 꺼져가는 노년에 마지막을 지켜줄 부모 모실 자식 하나 없는 시대. 세월은
젊은이들.
네, 세월은 젊은이들의 것이라지만 청개구리의 슬픈 노래가 들려오니 그대여 슬퍼하지 마라. 인생의 무게를 느끼고 있을 이 시대의 청춘이여, 우리 인간은 누구나 늙어 간다.